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리 리퍼 원챔과 한조 원챔의 만남.
그 마이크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이거 위도우는 원챔은 아니지만 빡세다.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다.
아, 상대 윈스턴 장인도 있네. 아, 이거는 힘들겠다.
너희 곁을 걷는다.
아, 왜 프로가 있냐.
누구요?
아, 근데 상대 윈스턴이 잘하는 사람이라.
괜찮아요. 저희도 잘하겠지.
3, 2,
갑시다.
화이팅!
1라운드.
작업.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상대 제나타 있어요. 왼쪽에 트레이서.
아니, 나 뛰기도 애매해. 우리 위도, 아니, 들어가줄 사람도 없어.
예.
이거 어떡해?
우리 리퍼님 살리러 갑니다. 협. 나이스. 거점 왼쪽.
내가 가서 잡아주겠다.
한준이 좀 맥크리.
와, 저렇게 나올 줄 몰랐다, 맥크리가. <laughs>
임재 니긴다, 임재 니긴다. 나이스. 제가 잡을게요.
잡았다, 잡았다.
에이? 아, 루시우! 개자식아! 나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고마워, 믿어줘서.
누구 당했어?
<laughs> 와.
디바필, 디바필.
와, 이걸 이기네.
이런. 루시우 짤. 와, 루시우가 나 떨어질 거라고 자기가 살려주고 자기가 죽었어. 못했다. 우리 아라쭈 트레이서. 인선 1 돼요? 리퍼님 빠져요.
아, 무이가 윈스턴을 안 하는구나. 아니, 무이가 아니라 뭐야, 뽕이.
루시 반피 아래.
확인. 아, 힐 받았어, 힐 받았어.
힐 받았다.
아, 이거 뽕이가 윈스턴 안 하면 이길 수 있다.
아, 나이스, 위도. 좋아요. 실업. 쪽 줄게요, 리퍼님.
아, 일로와. 이거 뭔데 주먹을 날려.
우리 한조 쪽에 디바.
저 살려주세요.
앤 리퍼.
제발 살려주세요.
나이스 리퍼.
나이스 리퍼. 뭐야, 디바 있네?
아, 궁 쓸 거야, 궁 쓸 거야.
우리 조합 졸라 센데?
어,
디바, 미안. 미안해요. 나 몇 대 때렸어요. 미안해요.
<laughs>
우리 원성이 너무 나가는 것 같은데? 다 땅오네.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그래서 들려.
나이스. 아싸, 살았다.
루시오 동, 실업, 실업. 실업! 아람 쪽 원숭이. 원숭이 궁이야!
수원 앞에.
제껴!
뺏겨? 아, 뺏기지 마. 맞붙어, 싸워.
날짜.
날짜.
날짜. 제발 루시오야, 미안해.
루시필. 루시필.
올라오지 마, 임마.
양념펀치.
나이스, 좋아요, 우리 팀. 좋아요.
아싸.
난 제라툴님은, 나 저번 그때도 봤는데, 그거 어디였지?
<laughs>
사운자에서 저번에 봤는데.
갑시다. 잠깐만, 에이, 깜짝 놀랐잖아요. 갑시다, 이동 줄게요.
아, 그러게. 제라툴님 리퍼 상향돼가지고
당연하니까 좋죠.
날라다니는구만.
아! 맞았어요. 상대 솜브라.
확인. 왠지 솜인가?
겐지필! 아, 까비.
어디서 술 먹으라 그랬마.
루시필, 루시필.
자, 이 뒤에 솜브라 윈선.
뭐야? 뭐야, 루슈?
리퍼님 뒤에. 실업, 실업, 실업. 디바필, 디바필.
아, 나 고통받는다, 윈스턴 디바한테.
어쩌면 원숭이다. 나이스 위도.
나이스, 나이스.
하나만 더 따자.
딱 한 명 있는데? 그 거점에.
저희가 더 빨라요. 저희 뒤에 솜브라.
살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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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MP.
일로와, 미안해. 나 죽었어.
업,
사랑해.
솜브라 필, 솜브라 필. 힐 키는 중, 힐 키는 중. 저한테 와요, 저한테 와요. 필업, 필업, 필업.
병에 걸린 기분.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디바 필이래요.
우리 파이팅. 솜브라 반피 아래. 힐 키는 중.
루슈 반피. 루슈 컷.
너프.
오, 나이스 비트.
뭐야?
한조 좀, 한조 좀.
거점 우리 거 아니야?
샵. 솜브라. 위로, 위로 쪽.
낙사 손보라.
나이스. 상대 위도 나왔네.
위도우 한조 리퍼라 우리 거점을 안 먹어. 빠데야?
오른쪽 있죠, 위도. 에헤, 내까지롱.
넷.
도망가지. 오른쪽 민선. 민선에 빠져. 나이스 궁.
위치 변환 완료.
아, 형 미안, 형 미안, 형 미안, 형 미안해. 나한테. 원숭이, 원숭이.
한조 좀.
원숭이 거점에. 거점 원숭이 하나.
어차피.
원숭이 궁. 나이스. 좋아요. 트레 거점.
뭐야, 이렇게 자꾸 갈팡질팡해.
거점 트레이서. 와, 깜짝이야, 뭐야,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트래필.
와, 트레임 좋다.
거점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얍. 나이스 원숭이. 우리 원숭이 힐 안 될 텐데.
아, 안 돼.
리퍼 힐, 리퍼 힐. 겐지고.
아, 왜 이렇게 나를 때려, 얘는?
Heal up, heal up. 겐지 힐, 필. 짤.
제발, 야, 디바야, 왜 그래?
뭐야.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말 위도 있답니다, 여러분. 어, 뭐야, 윈선.
그리고 원숭이 팔려야 돼.
아니, 이 새끼가 말이야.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디바 필, 펑, 나이스.
안 되지. 안 되지.
아, 왜 이렇게 세네, 쟤.
루시우 컷.
나이스 짤. 거점부터 정리해줘요.
위도 내가 지킬게, 위도 내가 지킬게, 위도 내가 지킬게 말이야.
윈선 반피. 오른쪽 겐지 있다.
거의 다 온. 거점, 거점.
겐지 필.
저희 아나 없어요. 야타에 야타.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우리도 비트다.
루시우. 루시우 비트 풀렸어요.
루시오 거점에 있는 거. 루시오 필. 나 뽕빵 안에 걸린다. 나이스. 디바 반피 아래.
아, 뭐야, 언제 일로 왔어, 씨. 트레이서 좀 봐주세요.
프레이트 봐줘. 힐업, 힐업, 힐업. 아, 위도 정면 프리들. 위도 정면 프리들.
아니, 아, 능력강했네?
어차피 못 비비겠다. 너무 멀다.
그쵸.
점수 1대 1.
오케이.
뭐야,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대답했어. 뭐야.
어, 그러네. <laughs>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대답했네?
얌. 뭐 어쩌라는 거야, 저거?
<laughs> 아니면 됐대.
갑시다, 통합.
왜 저래?
<laughs>
뭐 어쩌라고, 나보고.
또 혼자 말하고 또 혼자 대답해.
정말 괜찮은 조 리퍼. 오른쪽에 트레이서. 실업.
트래필, 와. 트래필, 리퍼님.
안 돼, 원숭이 너무 아파요.
아, 루시 딱필. 거점.
아유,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와.
도망갔다.
아나카. 우리 팀 다 죽었네?
전 안 죽었습니다.
아, 내가
다시 가요, 다시.
파르시?
드론을 겐지를 봐야 되나?
파르시 괜찮다.
훨씬 낫군. 포기하면
겐지 어디 있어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끝났어요.
아, 뛰면 나부터 때리니까 감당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트레가 나만 봐, 미친. 나이스 잘.
그니까 자르는 게 먼저 잘라야 되는데.
우리가 맨날 먼 잘림.
아, 아니, 우리가 다 죽고 한 건씩 해요.
지옥에서 돌아왔다.
빨리 오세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laughs> 이걸 잤네. 저 자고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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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튀어. 가요.
아, 헤드가 안 맞네.
아, 이걸 어떻게 해.
잠깐만, 너무 잘리는데, 나도, 이렇게.
리퍼님 죽는다.
아, 안 아깝다.
나 뛰면은 디바가 날라와.
Heal up. 걔를 삼켜라. 몇 킬? 오, nice 1kill. 80%인데 아무것도 할 게 없다.
아! 와, 나이스, 안 아까. 아.
아, 비트 실수했는데 아깝다. 아, 이대로 가면 지는데.
이대로는 안 돼.
점수 1대 2.
아, 헤어라니.
위도우메이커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때가 아니야.
<laughs> 아, 위도우메이커 <laughs> 꺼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팀 다 딜러 해줘요. 그냥 가야 돼요. 봅시다.
상대 위도우 그럼 제가 볼게요.
야. 정면 루슈, 트레이서 왼쪽, 트레
아,
위도우메이커 나왔어요.
역행.
저 윙매 볼게요. 아, 근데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2층 있어요.
나 뛰기 애매해.
위도 위치 보이죠, 저기?
저 죽여. 하나, 둘, 셋, 원.
겐지 반피. 하나, 둘, 셋.
몇 잘 갑시다, 인선님.
겐지 필.
제나타부터, 제나타부터, 제나타부터. 짤. 그 다음 루시 봐요, 루시. 이속 줄게요. 나이스, 빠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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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튀어, 튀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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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래. 와, 다 잡는다, 앞에서. 잘하는데? 위도메이커. 반피.
확인.
까비. <laughs> 아파, 아이고, 아파라.
아, 왜 이래 진짜 얘.
우리 리퍼님 만난다.
왼쪽 트레이서 돈다.
또 나 때리려고.
왼쪽에 안와, 정말 안와.
나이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1, 2, 3.
아파요.
아, 또 잡을 뻔했다.
엔젤 피.
이거, 거점 좀 밟아주세요.
아, 제발 제발.
디바, 디바, 디바.
디바원 피하래. 디바 필, 디바 필, 거의.
<laughs> 잠깐만. 오케이, 올라왔다.
아, 디바 필인데 아깝다.
이러면 저 안 보이겠죠?
한줄 좀요. 왼쪽에, 안 하네, 왼쪽에 한줄 좀.
수면총 빠졌어요.
근데 나누는 거 조심해요. 나누는 거 올 것 같아요.
쪽 줄게요, 리퍼님. 디바필.
왼쪽 필. 좋아.
오른쪽 송하나.
아, 제발 이기자. 제발 이기자.
루시오 피타길 나이스.
아, 왜.
리퍼님 빠져, 리퍼님 빠져. 그만, 그만, 그만.
나이스.
리퍼님 그만.
안 돼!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용검 썼어, 용검. 1인 용검이야. 아나 잘랐다, 그래도.
형님 들어온다, 들어온다.
감사합니다.
겐지 필. 겐지 필.
추가 시간.
어, 아나님 조심, 아나님.
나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서 조심.
어쩜, 어쩜, 어쩜.
아나님 저 1.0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디바.
근데 저는 아나님을 못 살려드려요.
거점 리슈, 거점 리슈.
아, 그래, 어쩔 수 없다.
리슈, 디바필, 디바필.
루시오 컷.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디바 필, 컷.
여펑. 쪽 드릴게요, 송하나. 뽕 뭐야? 필업, 필업.
일로와, 일로와. 뭐야?
원세뽕, 원세필, 원세필. 아, 미친 궁 썼어. 와, 뭐야, 원세.
원숭이.
뒤집어 있다. 필업.
또 누구 온다, 또 누구 온다, 트레이서 온다.
트레 왼쪽. 트레필. 이렇게.
아, 잔다. 또 트레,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트레필.
나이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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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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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디디디디디디. 겐지, 야, 윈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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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필.
겐지만 피.
나 겐지 봐요, 겐지. 우리 아나투 겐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마지막 라운드 이기면 됩니다.
이거 이기자, 진짜.
마지막 이깁시다.
점수 2대 2.
모두가 공심한 그때. 아, 안 돼.
아. 위도우메이커라니.
아, 안 돼.
아니야, 괜찮아. 아까 잘했잖아.
아, 근데 이메 때 잘한 거니까 뭐 괜찮겠다. 맞아.
안 되시면 트레 해줘요.
오케이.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뭐야.
갑시다.
<laughs>
아, 저 컨셉 웃기네.
저 무슨 컨셉이야, 저거? <laughs>
자문자다 컨셉. 겐지, 제나타 루시오, 디바.
너 쓰고 있.
왼쪽 트레 돌아요, 왼쪽 트레 돌아요.
오케이.
젠야타, 젠야타!
아, 야, 죽겠다, 이러다. 상대 포커싱 하기 시작한다.
젠야타 컷!
우리 아나님 살렸다, 그래도. 맘 좋게.
아, 다시, 다 먹혔어.
우리 한조!
겐지만 피. 야, 겐지컷, 겐지컷.
루시오 필, 루시오 필이었어요. 디바 메카 반피 아래, 메카 필. 메카 필, 메카 필, 메카 필, 메카 펑, 메카 필, 메카 펑, 메카 펑, 나이스. 윈서 반피 아래, 윈서 반피 아래, 윈서 반피 아래. 루시오 1벤, 루시오 1벤, 루시오 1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랩하세요, 랩.
나이스. 좋아요.
힐 밴. 요.
브리핑 나이스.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힐 밴, 힐 밴.
얍.
오른쪽 위에 트레.
우리 리퍼 살려요.
어!
<laughs>
트래필.
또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되는 거. 아, 잡는 건데.
트레님, 젠야타 올라갈게요.
제아타 왼쪽 벽.
아, 밀었다.
오른쪽에 있어요.
아, 이거 바로 먹히겠는데, 이러다가.
아, 이거 젠야타 못 물어.
제아타 반피 아래.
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거점. 아, 뺏겼다.
안 돼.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laughs> 뭐야? 어떻게 하라고?
나이스. 와, 아나님 나이스.
거점을 공격해라.
거점, 거점, 거점!
오, 나이스.
위로 올라가야겠다.
아나님을 지키는 것보다 무는 게 낫겠지?
그래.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아, 아파.
윈서필, 윈서필! 붙었다! 하. 또 뺏겼어. 나이스 리퍼. 아, 이거 바로 갈래요, 그냥? 좀 기다렸다가? 상대 한 3명 정도밖에 없는데.
아, 저 반응해서 궁 키고 바로 shift 썼는데 늦었어요.
거점을 손에 넣어라.
지금 갈래? 그냥 바로 가요. 빨리, 빨리, 빨리. 바로 갑시다.
거점을 공격해라.
와, 개오반데, 이거?
루시컷, 루시컷.
거점은 내
윈스턴 궁 없어요. 윈스턴 잡았다, 잡았다. 한 대! 한조 좀, 한조 좀. 아, 이거 안 되겠다. 겐지, 겐지, 겐지.
거점은 내 거야.
제가 진짜 앞에서 춤춰드리고 싶은 심정이에요. 님 덕에.
아! 잘렸어.
아니, 이분들은 앞에 가서 죽는 게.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거점을 수비해.
저 아나마피. 아나 수고쪽 빠지고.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이길 수 있어. 윈스턴도 완피.
루슈!
루시우 컷. 윈스턴 어딨어, 윈스턴 어딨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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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아직 공시하면 안 되고, 일단.
루피!
겐지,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엉덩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트레 반피.
정말 발로, 정말 할 때, 저리 가.
트레 역행 빠지고.
가.
아, 서여정지 당했어. 우리 트레에서. 트레 컷, 나이스. 아! 아, 이거 깨워야 되지, 이거. 어쩔 수 없다.
일로 와, 일로 와.
윈스턴 필. 나이스, 이겼다. 와, 대박.
아주 좋아요, 님들.
아, 수고하셨어요.
아우, 질 뻔했네.
<laughs> 아, 제가 랭커 유지하고 싶어가지고요.
소용.
그거요.
2명 동시 처치.
<laughs> 자추. <laughs> 또 죄송하대.